자, 그 다음에 이제 신용장의 특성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용장의 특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독립성, 추상성, 서류거래 원칙, 그 다음에 fraud rule, principle of injunction 이런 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여러분들 요즘에 인기 많은 이 내용이에요. 자, 요거 요즘에 잘 출제되고 있습니다. 신유 시험 문제도요, 좀 유행이라는 것이 있어요. 네, 유행 시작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독립성의 원칙 원래 중요했고요. 네, 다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엔 얘네 세 개 같은 말이다. 그리고 얘네 두 개 같은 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넘어갈게요. 그러니까 더 자세히 본다는 얘기예요. 다음 페이지에서 계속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독립성의 원칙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로 독립적이다. Independence. Independence. 자, 독립적이라는 게 뭐예요? 자, 우리 독립한다. 이건 뭐예요? 상관 안 한다. 서로 상관없다라는 것을 독립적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신용장에서, 신용장 결제에서 독립성의 원칙이라는 것은 물건 계약과 신용장은 별개다라는 뜻이에요. 다시 말씀드릴게요. 자, 수출자, 수입자 이렇게 은행 있죠? 자, 얘네 둘 간의 계약은 뭐예요? 물건 매매 계약, 즉 우리는 무역 계약이라고 표현할게요. 자, 니네 둘이 어떠한 계약을 했던지 그거랑 상관없다. 즉, 이 은행 시, 은행을 이용해서 신용장 거래하는 것은 이 내용과는 서로 별개다라는 뜻이에요. 얘와는 별개다. 그걸 이것을 독립성의 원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얘네 둘 사이에 무역 계약서에 어떤 내용이 있든 그것은 신용장에 대해서 돈 주고 신용장 방식을 통해서 은행이 돈 주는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물건이 실, 그 물건을 보내고 발행된 서류와 그리고 실제로 물건 보냈던 어떠한 운송 보냈던 물건과 어떠한 차이가 있다. 혹은 물량이 불량품이다. 물량이 덜 갔다. 이런 것들은 전혀 신용장 거래와는 별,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것. 그런 특징을 독립성의 원칙이라고 표현합니다. 그리고 추상성의 원칙이라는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건에 대해서 돈 주는 게 아니고 서류가 이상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은행이 판단하고 돈을 주는 것이죠. 그래서 추상적이다라고 표현을 하죠. 그래서 추상성의 원칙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. 그 얘기가 바로 이런 것이죠. 물건이 아닌 서류를 기반으로 해서 거래를 하는 것이다. 그것이 신용장이다. 자, 지금 영문 영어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. 어, 사과목에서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아주 중요한 문장입니다. 신용장에서는요, 은행은 취급을 하는데 서류만을 보고 취급을 하는 것이지 그 물건이나 혹은 서비스, 즉 용역이나 혹은 어떠한 수, 그 실적 혹은 퍼포먼스 그런 거에 관련돼서 돈을 주고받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. 아주 중요한 문구였고요. 특히 여기에 document 들어간다라는 거 꼭 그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그 다음에 이제 사기거래 원칙 보도록 할게요. 사기거래 원칙. 네, 이게 어, 신용장 거래가 사기라고 드러난다. 그런 경우에는 은행에서는 돈을 지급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. 조금 더 쉽게 한번 표현을 할게요. 자, 이렇게 또 우리 주인공 있죠? 자, 이, 이 수출자가요, 물건을 선적하고, 그 다음에 그 선적 서류를 은행에게 제출을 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. 자, 이런 경우 이상이 없으면 돈을 받게 되죠. 자, 근데 문제는 뭐냐면, 이 실제 물건 보냈던 서류와, 아니, 실제 물건, 아, 실제 운송 보냈던 물건과 그 다음에 서류가 서로 달라요. 혹은 이 수출자가 은행한테 제출한 이 서류, 서류 자체가 사기, 사기 서류예요. 위조한 서류예요. 실제로 선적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선적한 것처럼 서류를 위조해서 은행한테 제출했어요. 그러면 이런 은행은 혹은 이런 은행은 얘한테 돈 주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사기 거래일 때는 돈 주면 안 된다라는 그런 규칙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것을 조금 더 어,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게 만든 원칙을 아, 지급금지 명령 원칙 injunctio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자, 무슨 얘기냐면 이 수출자가 수, 수출자가 은행한테 서류 주면서 돈 주세요 했어요. 근데 은행이 돈 안 줘 그래요. 왜 안 줘? 그랬더니 그 서류 사, 그거 사기 아니야? 사기 같은데 사기라는 제보가 들어와서 돈 안 줘 라고 해요. 그러면은 얘 입장에서는 아니 서류만 보고 돈 주기로 원래 약속했잖아요. 근데 니네가 돈을 안 주면 그게 사기 아니야? 이렇게 오히려 또 화낼 수도 있죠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법원에서 여기에 대해서 명령을 해요. 이거 사기면 돈 주지 말라라고 법원에서 명령을 해요. 그것을 바로 지급금지 명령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자, 그럼 은행에서는 어? 주고 싶지만 은행에서 돈 주지 말래. 아, 법원에서 돈 주지 말래. 홀딩하래. 주지 말래. 라고 하겠죠. 그래서 요렇게 사기 거래인 경우에 지급을 하지 않도록 만든 하나의 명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런 것들 자꾸 남발하면 안 돼요. 그죠? 아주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되는 네, 그런 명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거 영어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Injunction.